안녕하세요. 무직작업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기타 중 제일 좋아하는 기타 중에 하나인데 두어소닉이라고, 이 기타에 이렇게 제가 테두리에다가 그림을 그려놨었는데 그거를 여기 있는 캐릭터인 틴틴팅클의 콩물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그 친구의 컬러로 한번 이 테두리들을 바꾸고 그리고 콩물이 무늬처럼 이렇게 그려볼 생각입니다. 그러려면 먼저 여기에 있는 이 검은 것들을 먼저 지워야 됩니다. 알코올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뿌려서 아크릴 물감으로 칠한 건데 에탄올로 지워집니다. 좀 이렇게 더러워졌지만 괜찮아요. 근데 요런 때는 어떻게 이제 뜯지 않고 이거를 지울 수 있을까? 알코올을 뿌려주고 얘를 이렇게 긁어주면 됩니다. 이제 웬만큼 지워졌으면 좀 남은 것들을 지워주면 되는데, 좀 남은 친구들은 아세톤을 이용해서 이만큼 깔끔해졌죠? 그러면 이제 밑에 정리를 잠깐 해주고 색을 만들어서 조합해서 넣을 건데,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빨간색하고 검은색 비율을 한 70대 30 정도로 하면 고동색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콩물이의 무늬인 고동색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지어준 다음에 콩물이의 무늬로 이렇게 무늬를 그려줄 예정입니다. 그럼 색을 한번 배합해 볼까요? 여기 검은색을 뿌렸는데 이제 3대 7로 한번 배합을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케첩 같은 느낌이 듭니다. 좀 밝은 고동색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 정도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다 섞으면 왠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조금 더 밝아도 되려나? 빨간색을 조금 더 넣어볼게요. 아까보다 좀 밝아졌죠? 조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다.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겠지? 어릴 때 미술 시간에도 이렇게 열심히 안 했는데 기타 색칠하려고 조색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밝아집니다. 이제 좀 마음에 드는 컬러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걸로 한번 칠해볼게요. 불그스름한 듯 하지만 갈색인 느낌이 지금 좋습니다. 역시 인터넷은 대단해. 덧칠로 여러 번 칠해줄 거니까는 한 번에 다 칠하지 않아도 됩니다. 조금 빨간색이 진하지 않나 싶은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게 너무 색깔 대비가 안 되면 콩물이 느낌이 안 나니까 이 정도로 합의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콩물이 사진 띄워놓고 작업을 해야겠네. 네, 노란색에 이제 갈색 줄이 있는 친구인데, 굳으면서 보통 이제 아크릴 물감들은 티가 좀 안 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망해도 웬만큼 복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덧칠을 좀 여러 번 해주면 라인이 뚜렷해지죠. 요 버전의 콩물입니다.
물감을 너무 많이 짰는데 테두리가 일단 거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제가 이제 콩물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피크에도 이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이 콩물이 무늬로 따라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요것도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은 콩물이 무늬에 맞게 동그란 느낌으로 최대한 많이 그리지 않고 최대한 귀엽게 그리는 방향으로 보겠습니다. 귀엽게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노력해볼게요. 너무 많이 그리면 예쁘지 않을 것 같다. 그쵸? 무늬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자, 이제 콩물이의 상징에 이렇게 콧물을 그려줄 건데 또 마르면 여기에다가 덧칠해주고 덧칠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면 됩니다. 분홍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제가 지금까지 기타 페인팅한 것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아, 귀엽습니다. 자, 이제 흰색으로 여기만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흰색. 드디어 완성! 콩물이 기타. 자, 이렇게 해서 틴틴팅클의 콩물이를 오마주로 한 기타 커스텀 페인팅을 완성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정말 좋아하는 콩물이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뵈어요. 안녕. 너무 춥다. 찍었습니다. 추우니까 얼른 집에 가야지. 이번에 GS랑 틴틴팅클에서 콜라보 해가지고 샌드위치랑 딸기 마시멜로 케이크가 나왔는데 그거를 사면 주는 띠부띠부실 총 1번부터 15번까지인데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다 모을 수 있었습니다. 아직 집에 안 간 것도 좀 있긴 한데 그래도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완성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